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삼일 금요일에 예수동행일기를 소개하겠습니다. 제목은 손가락 묵상. 하나님, 요즘 들어 손가락들이 힘들다고 아우성을 칩니다. 대필 작가의 손가락으로 태어나 삼십 년 가까이 매일 타이핑을 치며 혹사당했던 만큼 요즘은 자신을 살살 다뤄달라고 사인을 보내는 것만 같습니다. 이 년 전 제 책을 쓸 때도 손가락 통증이 찾아와 이틀에 한 번꼴로 물리치료를 받으며 타이핑을 했더랬습니다. 일종의 직업병에 걸린 셈이지요. 어느 분의 책을 의뢰받아 작업하는 요즘도 그때처럼 손가락이며 손목, 팔까지 아파옵니다. 왜 이렇게 내 몸은 성한 데가 없나 툴툴거려도 봤지만 생각해보니 손가락들이 아픈 건 당연하다 싶습니다. 제 몸의 지체 중에 손가락만큼 하루 종일 노동하는 지체가 어디 있을까요? 하루에 몇 시간씩 쉴 새 없이 타이핑을 치고 아침, 점심, 저녁 세 끼마다 칼질을 하고 무거운 그릇을 들 때도 손가락을 씁니다. 물론 설거지할 때도 손가락은 쉬지 않고 노동하지요. 청소하며 걸레질할 때도 손가락을 쓰고 샤워 후 드라이기를 쓸 때도 손가락을 씁니다. 심지어 동네 마트에 가서 장을 보고 무거운 장바구니를 들고 올 때도 이 가녀린 손가락에는 힘이 들어갑니다. 성경을 필사하며 제 영혼이 쉼을 누릴 때도 손가락만큼은 일을 하고 화장을 할 때도 손가락을 씁니다. 그런데도 저는 이 손가락을 금이야 옥이야 귀하게 다뤄본 적이 거의 없습니다. 제 나이 예닐곱 살 때부터 어부인 아버지가 조업을 다녀오시면 짠내 나는 주낙을 매일 두세 시간씩 추리느라 낚싯바늘에 수없이 손가락이 찔리고 물러졌어도 핸드크림 한번 발라준 적도 없었습니다. 흙밭에 김을 매며 여린 살갗이 지저분해질 때도 물에 한번 씻어주고 옷에 한번 슥 비벼주면 그뿐이었습니다. 땡볕에 한번 놀러만 갔다 와도 얼굴에는 온갖 마사지를 해주며 그렇게 아껴줬는데 말입니다.
그래서인지 어려서부터 제 손가락은 유난히 못생기고 노화되어서 지금은 꼭 칠십 대 할머니의 손 같습니다. 하나님, 오늘은 이 아픈 손가락 때문에 잠시 일을 멈추고 생각에 잠기면서 그동안 수고한 이 손가락들에 잘했다 칭찬해 줬습니다. 제게 주어진 모든 것들을 감당하는 데 있어서 너가 일 등 공신이었다 말해 주었습니다. 그러고 보니 어린 시절 친정엄마는 제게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근영이는 몸이 많이 약하니 장차 몸 쓰는 일을 하기는 어려울 거고 어떻게든 책상 받아 앉아서 하는 일을 해야 한다고. 그런데 정말로 하나님께서는 그런 저를 아시고 제게 꼭 맞는 일을 하도록 인도하셨습니다. 날마다 책상을 받아 앉되 제 적성과 기질에 꼭 맞는 일을 하게 하셨습니다. 또한 그 일에 하나님의 은사까지 부어주셔서 하나님과 저만이 아는 놀라운 비밀도 체험케 하셨습니다. 그것도 제 몸의 지체 중 가장 돌봄을 받지 못한 못생긴 손가락을 통해 말입니다. 이 사실을 곰곰이 돌아보니 얼마나 감사가 물밀듯이 밀려오던지요. 문득 이 사회도 그렇겠구나 라는 깨달음이 찾아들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 화려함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이 초라하고 투박한, 그래서 어떤 조명도 받지 못하는 이들의 묵묵한 섬김과 노동으로 대한민국이 지탱되고 있다는 생각이었습니다. 하나님, 그래서 더더욱 하나님만을 기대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제 몸의 지체 중 가장 볼품없는 손가락을 붙잡고 제 삶을 이끌어 오셨듯이 우리 자녀들의 약한 지체 속에 하나님의 강한 능력을 부어주시며 놀랍게 인도하시리라는 소망이 찾아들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모든 근심을 내려놓고 이 밤 소망 중에 평안함을 누립니다. 모든 인생을 이끄시는 하나님, 감사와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그뿐 아니라 더 약하게 보이는 몸의 지체가 도리어 요긴하고 우리가 몸에 덜 귀히 여기는 그것들을 더욱 귀한 것들로 입혀주며 우리의 아름답지 못한 지체는 더욱 아름다운 것을 얻느니라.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